네, 안녕하십니까. 메르세데스-벤츠 고양 전시장에 근무하고 있는 구자훈 팀장입니다. 네, 이게 제 유튜브의 첫 소개 영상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된 계기는 아무래도 코로나 시대 이후에 고객분들을 직접 뵙고 진행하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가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이 유튜브로 통해서 차량 소개 및 그 다음에 출고 설명 같은 것도 안내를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벤츠의 이슈나 뉴스나 이런 게 있으면 이 유튜브를 통해서 앞으로 하나하나 촬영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네, 저는 고등학교 졸업 이후에 좋은 부모님 덕분에 바로 호주로 유학을 가서 총 7년이라는 유학 생활을 보냈고요. 그때 이제 군대로 고민하고 있을 때 미국에 계신 지금 돌아가신 큰아버지께서 보통 남자 인생이 70에서 80 산다고 할 때 2년이라는 군대 생활이 돌아보면 정말 나쁘지 않고 배우는 게 많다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요. 큰아버지의 조언에 따라서 제가 2007년도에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군대를 가서 2009년에 제대를 했습니다. 제대할 때쯤 집안에서 이제 아버지가 암으로 이제 투병을 하게 되면서 바로 호주로 가지 못하고요. 유학원이라는 곳에서 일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아무래도 유학 생활을 오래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유학원에서 일해보지 않겠냐 이런 제안이 많이 오게 되었고요. 거기서 일하는 게 9시부터 6시까지 일할 수 있고 또 주말엔 쉴 수 있고, 그래서 아버지 병문안 가게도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해서 길게 일할 마음보다는 아버지가 이제 투병 생활 하신 게 아버지가 이제 괜찮아지면 다시 호주로 갈 생각에 하다 보니까 영업이라는 게 그 유학원에서 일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상담하고 이제 그런 부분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 나한테 맞구나 이렇게 느껴서 자동차 영업이 아무래도 영업의 꽃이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영업을 한번 해보자 하게 돼서 처음에 제가 BMW에 2014년도인가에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년 정도 거기서 경험을 쌓고 바로 벤츠로 와서 현재 총 경력이 영업 경력이 10년 정도 되었고요. 19년도부터 벤츠 모터원 고양 전시장에서 현재 팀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9년 동안 벤츠에서 근무하면서 총 1,500대 이상이라는 출고를 했고, 매번은 아니지만 지금 어워드 22년도부터 21년도인가 22년도 참석을 해서 1, 2, 3등을 한 번씩 해봤습니다. 네, 제가 이 회사에서는 현재 8년째 1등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벤츠에서 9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누적 대수가 1,500대라는 숫자는 솔직히 저보다 더 많이 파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기간으로 따지면 절대 낮은 수치는 아니고요. 그 수치가 그냥 뭐 자연스럽게 제 노력 없이 나왔다 생각하진 않습니다. 제가 열정적으로 열심히 뛰어서 많은 고객분들이 이제 재구매도 해주시고 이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누적 대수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 한 회사에서 8년이라는 기간을 1등을 하게 되었더라고요.
그 이유가 당연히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를 찾아주시면 성심성의껏, 제가 생긴 거와 다르게 또 정도 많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서, 또 저도 비서가 있어서 전국 어디든 제가 못 가는 경우가 있더라도 제 비서라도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그다음에 좋은 견적으로 언제든지 견적이나 시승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